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지난해 칠월과 시월 출생 미등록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가족관계의 등록에 관한 법률과 위기임신 및 보호출산 지원과 아동보호에 관한 특별법이 각각 개정, 제정되었습니다. 오늘은 각 법률에 따라 칠월 십구일부터 시행되는 출생통보제와 위기임신 지원 및 보호출산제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그간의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유월 수원의 한 가정집에서 사망한 영아가 발견된 사건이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이후 정부는 즉시 임시 신생아 번호를 발급하고 출생 등록이 되지 않은 미등록 아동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출생 미등록 아동 보호를 위한 민, 당, 정 협의회와 범부처 출생 미등록 아동 보호체계 개선 추진단을 구성해 이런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대안을 논의해 왔습니다. 많은 전문가분들과 현자, 현장 종사자분들이 출생통보제와 위기 임신 지원 및 보호출산제의 조속한 도입이 필요하다고 지적하셨고, 이에 작년 칠월과 시월 두 제도의 근간이 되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법률안 통과를 위해 노력해 주신 국회에 감사드립니다. 법 제정 이후 복지부는 제도 시행을 위하여 법원행정처, 여성가족부, 그리고 관련 공공기관들과 함께 하위 법령을 마련하고 위기임산부 상담기관과 상담전화를 준비했습니다. 상담전화번호는 일삼공팔입니다. 잊지 않고 전화하시면 맞춤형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제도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출생통보 시스템, 위기임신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유월 말부터는 정보 시스템과 상담 전화 시범 운영을 실시하는 등 차질 없는 제도 시행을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음으로 칠월 십구일부터 시행되는 출생통보제와 위기임신 지원 및 보호출산제의 내용과 기대 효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병의원에서 아이를 낳게 되면 의료기관장이 태어난 아동의 출생정보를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을 거쳐 시, 읍, 면으로 알리게 됩니다. 아동의 출생정보가 통보되었는데도 한 달 이내에 출생신고가 되지 않으면 출생신고 의무자에게 신고를 하도록 알리고, 그 후에도 출생신고가 되지 않으면 지자체가 직권으로 출생등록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아동의 출생 등록이 보호자의 자발적인 출생신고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었기에 보호자가 출생신고를 하지 않으면 아동의 소재와 신원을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칠월 십구일부터 출생통보제가 시행되면 병의원에서 태어나는 모든 아동을 파악하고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출생통보제가 시행되면 임신과 출산을 밝히기 꺼리는 일부 위기 임산부가 자칫 병원 밖에서 아동을 출산하고 유기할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경우 산모와 아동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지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에 임산과 출산에 어려움을 겪는 위기 임산부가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병의원에서 출산할 수 있도록 하는 보호출산제도를 같이 도입함으로써 아동을 보다 빈틈없이 보호하도록 하였습니다. 위기 임산부가 양육을 위한 충분한 상담을 거친 뒤에도 보호출산을 선택하는 경우 주민등록번호를 대신하는 관리번호와 가명을 부여해 드립니다. 보호출산을 신청한 산모는 이 가명과 관리번호를 사용해 병의원에서 산전검진을 받고 출산할 수 있습니다. 출산 이후에는 직접 양육하는 것을 다시 한번 고민할 수 있도록 칠 일 이상 숙려 기간을 가지도록 합니다. 이 기간이 지난 후에는 지자체 아동보호 전담 요원에게 아동을 인도하게 되고 인도된 아동은 입양 등의 아동보호 절차를 밟게 됩니다. 한편 보호출산제는 태어난 아동이 생모를 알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아 아동의 알 권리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에서의 출산은 가명으로 이루어지지만 임산부의 신원정보와 보호출산을 선택한 상황 등은 별도로 자세히 기록되어 영구 보관됩니다. 보호출산으로 태어난 아동이 성인이 된 후에 또는 미성년자라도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얻으면 이 서류의 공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생모에게 신원정보 공개에 동의하는지 여부를 확인하여 동의할 경우에는 기록한 정보를 모두 공개하고 동의하지 않는다면 생모의 인적 사항을 제외한 나머지 정보를 공개하게 됩니다. 그러나 보호출산제는 어려운 상황에 놓인 임산부들이 최후의 수단으로 선택하는 제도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위기 임산부가 보호출산을 선택하기 전에 아이를 직접 양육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상담과 정보를 제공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연계하는 위기 임산부 상담 제도를 함께 마련하였습니다. 칠월 십구일부터 전국 열여섯 개 위기 임산부 지역 상담기관이 문을 열어 임신, 출산, 양육에 관한 다양한 상담을 제공하게 됩니다. 경제적, 사회적 상황 등 다양한 이유로 임신과 출산에 어려움을 겪는 위기 임산부는 언제든지 지역 상담기관에 상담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지역 상담기관은 임산부들이 스스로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임신, 출산, 양육을 위한 다양한 지원에 대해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서비스 연계를 돕게 됩니다. 상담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비밀을 보장하는 일삼공팔 위기임산부 상담 전화도 새롭게 운영을 시작합니다. 출생통보제와 위기임신 지원 및 보호출산제를 통해 소중하게 태어난 아동의 생명을 우리 사회가 더욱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보호출산제는 막다른 길에 몰린 산모와 아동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대안입니다. 처음에는 막다른 길이라 생각한 곳에서 또 다른 길을 찾을 때가 있듯이 위기 임산부 지역 상담기관을 찾으신 분들이 충분한 상담을 받고 아이와 함께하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아동이 건강하게 태어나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위기 임산부 상담 지원을 강화하고 제도를 계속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출산과 양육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위기 임산부 상담 전화 일삼공팔 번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